안녕하세요. 원샷 원킬 전산회계입니다. 이번 강좌는 FAT 및 TAT 프로그램 설치 방법과 기출문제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프로그램 설치는 한 번만 하면 되고요. 그 이후에는 백데이터만 계속 다운받아서 실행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강의에 사용된 파일은 다음 사이트의 카페 원샷 원킬 전산회계에 있습니다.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또는 질문 및 요청사항은 해당 동영상 아래에 글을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으로 답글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윈도우 바탕화면에 AT 기출문제라는 폴더를 만듭니다. 여기에 다운받는 것들을 다 저장합니다. 두 번째, 만든 폴더 속에 FAT2급, FAT1급, TAT2급 폴더를 만듭니다. 물론 나는 FAT2급만 필요하다면 이 폴더 하나만 만드시면 되고요. 다른 것도 더 필요하시면 더 만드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만들어 두었는데요. 이렇게 AT 기출문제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 이 폴더 안에 더블 클릭 들어가셔서 이렇게 FAT 1급, 2급, TAT 본인이 필요한 폴더를 만들어서 이 폴더 속에 기출문제를 다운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자, 우리가 2번까지 했습니다. 3번 네이버 또는 다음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접속을 하셔서 AT 자격시험이라고 입력을 하고 검색 버튼을 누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주로 다음 사이트를 많이 씁니다. 여기에서 AT 자격시험 이렇게 입력하시고 엔터 하시면, 자, 여기에 한국공인회계사 AT 자격시험이 나타납니다. 이 사이트에서 원서도 접수하고 프로그램도 다운을 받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AT 자격시험 사이트가 나타납니다. 자, 우리가 한 것이 4번까지 5번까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하단으로 내리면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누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살살 내리시면, 자, 아래쪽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학원 안내, 교재 안내 나와 있고요. 여기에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 이것을 클릭해 줍니다.
자, 여기에 자, 지금 우리가 된 것이 여기까지 되었고요. 지금처럼 이런 화면이 있는데요. 이 화면에 개인 정보를 기재하시고 두 번째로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소속 본인이 해당되는 거 선택해 주시고요. 성명 본인 이름 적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전화번호 본인 거 적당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 뭐 이렇게 본인 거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교육용 프로그램 무료 다운로드 1과 2가 있는데요. 같은 겁니다. 같은 거니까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선택하겠습니다. 파일을 다운로드 하겠습니까? 당연히 받아야 됩니다. 자, 다음. 자, 화면 하단에 보니까 이런 창이 나타났습니다. 자, 창이 나타났는데요. 열거나 저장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저장해서 압축을 풀 겁니다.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버튼 누릅니다. 이것 누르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 아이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다른데 눌러서 그렇습니다. 화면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되네요. 죄송합니다. 자, 소속과 이런 거 적어주시고 본인 이름 적어주시고 그리고 뭐 적당하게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자, 요거 이메일 주소 뭐 이렇게 선택하시고 다운로드. 예. 자, 여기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선택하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바탕화면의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바탕화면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바탕화면 클릭. 자, 우리가 만든 폴더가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AT 기출문제라고 저는 여기 있네요. 이 폴더를 더블 클릭 따닥 하셔서 저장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장을 받게 되는데요. 저는 다운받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다운받아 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그램 다운로드까지 끝이 났습니다. 8번 요게 됐고요. 화면 하단에 저장 눌렀고 요거 바탕화면에 뭐 AT 기출문제 더블 클릭해서 저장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다운을 받았으니까 AT 자격시험 폴더를 연 후에 압축을 풀어줘야 됩니다. 압축을 풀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폴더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따닥. 자, 이게 스마트 A 저장이 되어 있죠. 더존 프로그램입니다. 더블 클릭 따닥. 자, 압축을 풀겠습니까? 당연히 압축 풀기 이 버튼이죠. 압축 풀기 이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는 RZip인데요. 다른 압축 푸는 프로그램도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본인이 사용하시는 압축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자, 다음 됐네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폴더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자, 압축이 풀려 있고요. 자, 이 폴더 안으로 들어갑니다. 따닥. 자, 이것이 실행 프로그램입니다. 설치 프로그램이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어디까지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자, 폴더를 압축을 풀어서 <clears throat> 폴더를 더블 클릭 했고요. 그리고 이 파일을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실행 시 질문에 대한 대답은 모두 긍정의 대답을 합니다. 설치에 소요되는 시간은 3분에서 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정확하게 설치가 되면 바탕화면에 이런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그러니까 이것 더블 클릭하셔서 자, 여기서 예하고 그리고 긍정의 응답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coughs> 자, 이런 폴더가 이런 아이콘이 만들어진단 말입니다. 이 아이콘이 만들어지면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 설치 과정은 한 번만 해 주시면 됩니다. 끝이 났고요. 자, 두 번째, 이제부터 백데이터죠. 기출문제를 다운받을 겁니다. 자, FAT 2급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FAT 2급 기출문제를 다운받기 위해서 다음 사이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원샷 원킬 전산회계 카페에 들어갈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원샷 원킬 전산회계 원샷. 자, 원샷 원킬 전산회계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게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와 있습니다. 카페가 있죠. 눌러주시고.
자, 이 카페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입니다. 카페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왼쪽에 전산회계 2급부터 전산세무 1급까지 기출문제 최신급까지 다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FAT 2급부터 TAT 1급까지 전산회계 운용사라든지 ERP라든지 이런 것들을 올려두었습니다. 아울러서 동영상 강의 자료에 보시면 이 자료에 보시면 각 등급별 요점 정리 파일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전산회계 2급, FAT 2급 요점 정리 파일입니다. 자, 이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파일을 여기에 나와 있네요. 다운받으셔서 출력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원 가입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준비하시는 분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유튜브 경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FAT 2급 처음이다, 전산회계 2급 처음이다 하시는 분은 이거 눌러주시면 요약 강의가 나와 있습니다. 화면 우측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점 정리 파일이 이렇게 쭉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이게 FAT 2급 기출문제도 다 풀어두었습니다. 클릭하시면 화면 우측에 보십시오. 여기에 37회부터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이 회차들은 시험 치고 나면 갱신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요거 보면서 강의를 하시면, 요거 보면서 공부하시면 되고요. 자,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다운받을 게 FAT 2급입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올라와 있는데요. 37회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파일이 있고요. 우리가 다운받을 파일은 이것입니다. 그리고 수험번호와 감독관 번호도 나중에 필요합니다. 자, 일단 이거 눌러서 다운을 받겠습니다. 파일 받기, 여기에 파일 받기가 있죠. 선택해 주시고요. 자, 당연히 이거 저장해 주셔야 되겠죠. 저장, 아래로 향하는 화살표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당연히 경로는 바탕화면에 바탕화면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AT 기출문제죠. AT 기출문제 이거 선택해 주시고 더블 클릭. 그리고 우리가 다운받는 게 FAT 2급이기 때문에 FAT 2급 더블 클릭. 그리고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장.
자, 다음입니다. 자, 다운이 잘 받아졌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그리고 FAT2급 더블 클릭. 예, 잘 받아졌네요. 37회 FAT2급 기출문제와 해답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RZip으로 압축이 되어 있네요. 압축은 푸셔야 됩니다. 더블 클릭하셔서 압축 풀기 확인. 자, 하면은 자, 이렇게 폴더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자, 요거 더블 클릭 들어갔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압축이 풀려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디까지 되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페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파일을 다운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운받은 파일의 압축을 풀었습니다. 압축이 풀린 폴더로 들어갑니다. 자, 그랬더니 이런 게 나타났고요. 실행하기 위해서는 이거죠. FAT2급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더블 클릭 따다. 자, 설치될 때 모든 것들은 긍정의 응답을 해줘야 되겠죠. 설치. 어렵지 않습니다. 확인. 확인. 자, 그러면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이런 창이 나타나는데 여기에 수험번호, 이름, 그리고 감독관 번호, 문제 유형 A형, B형을 입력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수험번호네요. 수험번호 여기에 나와 있네요. A37 18개. 이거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복사 붙여넣기. 이름은 본인 이름 적으시면 되고요. A형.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름 입력하시고 요거 선택이 안 됩니다. 이름 입력하고 나면 반드시 엔터키 눌러주셔야지만 문제 유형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A형을 선택하셔도 B형을 선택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A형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감독관 확인번호가 창이 활성화됩니다. 자, 요것도 입력하러 갑니다. 카페에 있습니다. 자, BA4네요. 컨트롤 C 그리고 여기서 컨트롤 V. 자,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자, 우리가 어디까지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었고요. 자, 수험번호, 성명, 문제유형 다 했습니다. 각각 입력했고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성명을 입력한 후에 꼭 엔터키를 눌러줘야지 문제유형 선택창이 활성화됩니다.
다음 이 창이 나타났죠? 이 창이 나타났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었고요. 여기에서 자, 요거죠. 이 그림입니다. 자, 이 창에서 어떤 거? 자, 이거 눌러줘야지 각 메뉴가 다 보여지게 됩니다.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입력이 가능합니다. 일반 전표, 우리가 일반 전표 주로 많이 사용하죠. 이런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회사 등록, 거래처 등록 이런 것들 기출 문제를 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이 입력하는 방법이나 요령은 기출문제 강좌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법과 백데이터 설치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강좌를 준비하였습니다. 열공하셔서 꼭 원샷 원킬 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